제가 아들한테 항상 이렇게 설거지라든가 청소라든가 이런 걸 시킵니다. 하울아, 방 청소 좀 해! 하울아, 공부해야지! 이렇게 얘기하면 제 아들이 물론이죠! 물론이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울아, 국제화 시대에 영어를 좀 써야지 했는데 물론이죠 영어도 기억이 안 나.
네.
이거 어떻게 됩니까?
Of course. Of course.
아, 그게 물론이죠군요.
네, 많이 들어보셨죠?
예, of course.
Of course.
아, 원어민한테 뭘 얘기하면 맨날 of course 하니까 뭐가 of course고, 예.
근데 또 이제 꼭 물론이죠라는 한국말에서 물론이죠 이 말을 잘 쓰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네.
그쵸? 만약에 호텔에 갔는데 그 뭐지? 만약에 여권 좀 주세요 라든가 신용카드 좀 주세요 라고 말을 했을 때 물론이죠 라고 하고 주진 않잖아요. 조금 그냥 네 하고 주잖아요.
그죠? 예.
근데 네 알겠습니다 여기요 이런 뜻으로 그냥 of course 쓰셔도 돼요.
아, 뭐 알겠습니다.
네.
그냥 이런 뜻으로도 of course를 쓸 수가 있는 거군요.
예, 네. 네.
그럼 다시 한번 물론이죠, 알겠습니다. 영어 표현을 다시 해볼게요.
Of course.
Of course 맞습니까?
네, of course.
Of course. 자, 여러분들 제 책 사주실 건가요?
네.
Of course. 자, 여러분들 약속했습니다. 자, 그러면 물론이죠. 원어민들은 어떻게 영어 발음을 할까요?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개쉬운영어 파닉스 영어 발음 시리즈는 어디서 구매하는지 여러분 다 아시죠? 바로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요, 꼭 개쌤한테 물어봐 주세요. 자, 그러면 개쌤은 다음 시간에 볼게요. Goodbye.